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오늘 준비한 인물이 있습니다.
음, 음, 네.
한번 드려볼게요. 남자 김씨.
음. 사주에 돈이 붙었네.
음,
음, 근데 이 사람은 머리가 엄청 영리한 사주라 손재주도 있어야 되고 머리도 영리하고 어, 되게 계획적이고 논리적인 성향이 좀 있다.
음,
되게 똑똑한데 영리하네.
오,
근데 되게 중간급이야. 뭔가 기- 공부를 해도 제일 잘하고 이게 아니라 중간에 항상 평이 좋은 그런 사주인데 이 사람은 금전복이 있어서 어, 크게 힘들지 않는 삶을 사는 사주인데
음, 음, 오. 뭘 하고 살아야 돼요? 직업 같은 거는?
음, 직업. 직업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. 멀티가 있어.
음, 음,
멀티적인 게 있어서 그리고 뭔 손, 무언가를 손을 대도 어, 재수가 있어.
음,
오히려 재작년이 좀 힘들었다 해도 작년 올해 또 다시 만, 이제 재기를 하는 운이기 때문에 또 오히려 내년이 더 좋은 해인데, 음.
음, 음, 네.
그리고 워낙에 사주 자체가 좀 깐깐하고 고지식하고 이러기 때문에 또 철두철미한 것도 있어서 좀 이 사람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해. 그래서 뭔가가 파고들고 연구하고 또 되게 디테일해, 성향이.
음, 음,
그래서 좀 까탈스러울 수 있어. 이 사람 지금 혼인은 안 했죠.
음. 아직 안 했습니다. 그것도 여쭤보려고요.
지금 혼인을 안 한 이유도 좀 까탈스러워. 그리고 또 워낙에 사람을 가린다. 어, 가리기도 하고 좀 아무튼 정확도를 되게 많이 따지는 사주팔자.
음,
그리고 어, 어쨌든 손해를 안 보는 걸 좋아하는 사주라 되게 좀 디테일하다가 자꾸 그렇게 나와.
음, 네네.
음, 오히려 지금 초년보다 중년이 좋은 사주거든.
음,
지금 초년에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았다면 지금 서른여섯, 일곱, 여덟 이 시기가 들어가면서 사십 대가 들어가면 조금 더 왕성한 금전을 만날 수 있어.
음,
그리고 사업적인 사주가 있기 때문에 멀티야.
음,
그러니까 한 가지를 하지 않아.
뭐, 네.
이 사람이 여러 가지 못해도 두세 가지는 해야 되는 사주고
음,
여러 가지 방면으로 되게 다재다능한 게 있네.
음, 네.
많으면 네 가지까지 벌릴 수 있는 사주야.
음.
응, 응,
이분은요, 선생님, 이제 서른이 넘었고 어차피 결혼이나 이런 것도 생각할 나이잖아요.
응,
근데 결혼을 하면 일부종사를 하고 이제 충실하면서 살 수 있어요?
응, 응. 그거를 원해. 그래서 되게 더 돌다리를 두들겨.
어, 어,
어, 되게 좀 정확도를 많이 따지는 사람이라서 사람을 많이 가릴 거야.
음,
그냥, 어, 이제 우리가 즉흥적으로 만나서 바로 만나서 결혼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사람 성향은 만나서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옆도 보고 또 일 년 동안 또 재보기도 하고 많이 탐색을 하는 사주기 때문에 실수를, 또- 실수를 어쨌든 만회를 하는 사주가 있어서 결혼 혼인을 하는 거는 좀 늦게 가는 게 맞는데 자기가 어, 자기 자신도 어, 순위를 좀 결혼이 아닌 내가 어, 안정된 삶을 먼저 추구를 한 다음 그 다음에 혼인을 하려고 하는 게 뚜렷하기 때문에 서른일곱, 마흔둘, 서른일곱, 마흔둘에 혼인문이 있어.
음, 음, 음,
그 전에는 연애는 할 수, 연애는 하는 사주지.
음,
하는 사주나 쉽게 안 가. 너무 부모가 좀 다툼이 있던 뭔가가 살긴 사는데 징글징글하게 살아서 그게 이제 꼴 보기 싫어서 나는 부모처럼 안 살아야지 하는 성향이 있어.
음, 음.
음,
그러면 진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분 부모님들을 다 점을 봐주셨거든요, 선생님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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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들이야.
그분의 아들이에요. 김동영 씨라고.
아, 어,
그래서 혹시 아버지를 닮았나.
어, 아버지의 나쁜 점은 빼고 닮았어. 음, 아, 누군가 했네.
어, 근데 방송에서, 음,
근데 이 사람 사주, 사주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부모의 나쁜 점을 다 빼고 만날 수 있는 사주야. 그래서 되게 철두철미하고 아버지 어머니가 엄청 싸우잖아.
음, 네. 어, 이렇게 사실 거면 이혼하셔라.
이 둘이가.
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
아, 음,
그리고 이분은 이제 방송에서 막 맞선도 보고 이런 게 요즘 프로그램으로 방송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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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이분은 워낙에 이 김동영, 어, 김동영 씨는 워낙에 철두철미하기 때문에 되게 까탈스러워.
네, 음, 네.
그리고 여자를 만나는 것도 까탈스럽지만 여자, 자기 자신이 까탈스러워서 여자를 함부로 고르지 않아.
음, 이막내 씨 안 닮아야 되잖아요. 아니, 아니, 김학래 씨. <laughs>
어, 안 닮는다. 그거는 남자의 본능인데, 근데 엄마 쪽을 더 닮은 듯해, 성향을.
어, 음,
음, 여자한테 상처 주지 않으리, 막 이런 그런 부분이 있어.
어,
근데 사주에도 그게 있어. 초일의 날 사주기 때문에 사주에도 워낙에 좀 사, 누구 상처 주는 걸 안 좋아해.
어,
이 임신생이면, 어, 사람한테 배려가 너무 많고 또 자기가 손해주고 손해받고 이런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좀 아빠랑은 성향이 틀리지 않을까 싶은데.
음, 음, 네. 그럼 너무 다행이네요.
음, 음,
그래서 한번 그거를 여쭤보려고 했고, 혼인은 아직 더 많이 기다려야 되네요.
음, 음.
음,
서른일곱 그리고 마흔둘 이때 혼인문이 열리기 때문에 지금은 어, 금전적인 부분이 열려 있어서 금전적인 부분을 좀 달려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아직은 영업적인 거, 사업적인 거.
음, 음,
근데 이 사람이 지금 한 가지를 하고 있진 않아 보이거든.
음.
아까 보니까 두 가지, 또, 음, 세 가지, 네 가지까지 열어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.
뭐 여러 가지 되게 많이 해요. 음, 어,
그리고 오히려 서른다섯부터 서른일곱, 여덟 되면 어, 외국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.
음,
요식업도 좀 껴있고 또 금전적인 투자도 좀 껴있고. 음, 근데 금전적으로는 힘들지는 않은 사주야.
음,
이 사람이 어, 삼십 년 왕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십 세까지, 그러니까 스무 살부터 오십 세까지 가는 운이 있어.
어, 어머머.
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봐.
음, 네네.
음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여기까지 볼게요.
네. 네. 어, 이 남자가 결혼하는 시점에는 구설이 좀 돌겠어. 여자 때문에 구설이 좀 돌긴 하겠어. 어, 유언비어 이런 구설이 좀 시기적으로 돌아서 내 사주에 그런 부분이 좀 잠깐 도는 운기가 있겠다. 이런 게 보이네.
안, 안 좋은 걸로. 그치, 구설이면 안 좋은.
그렇지. 음, 근데 어, 유언비어라고 하듯이 뭔가 누가 세, 시샘을 내고 탈을 잡아서 건드리는 거지 정말 그 사람이 뭐 아니다, 이상한 사람을 골랐다 이러지는 않을 걸로 보여. 근데 그 혼인할 때 이 사람 사주에 좀 구설이 좀 따라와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때 가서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네네.
응.